자, 그런데 제가 고양이를 이렇게 움직여 보니까 뭔가 고양이가 거꾸로 가는 게 좀 이상해요. 물론 거꾸로 갈 수도 있지만 저는 고양이가 자기가 진행하는 방향을 보면서 움직였으면 좋겠어요. 이렇게 하면 자빠질 수가 있잖아요. 자, 그러면 어떻게 하면 고양이가 자기가 진행하는 방향을 바라보게 할 수 있을까요? 자, 그걸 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회전이라고 하는 것을 먼저 알아봐야 됩니다. 자, 제가 바퀴벌레를 하나 이렇게 가져올게요. 좀 더럽나요? 예. 자, 바퀴벌레 말고 뭐 가져올까요? 여기 있는 나비를 한번 선택해 볼게요. 자, 나비를 가져왔어요. 뭔가 나비가 좀, 예, 건강한 정신을 갖고 있어 보이진 않네요. 그죠? 예, 아무튼. 자, 나비를 선택하고 여기서 동작을 선택하면 여기에 보면은 뭐가 있냐면 몇 도 방향 보기라는 기능이 있습니다. 자, 이걸 선택해서 여러분이 0을 누르고 얘를 실행을 시켜보면 고양이가 위를 보고 있어요. 자, 그리고 여기 왼쪽이라고 적혀있는 걸 선택하고 실행을 시켜보면 고양이가 왼쪽을 보고 있긴 한데 뒤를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180 하고 실행을 하면 아래쪽을 보고 있는 것 같은 느낌이 들죠? 자, 그리고 다시 90도를 하면 앞에를 보고 있어요. 여러분들 여기 있는 숫자를 이렇게 바꿔가면서 한번 이 나비의 방향을 한번 바꿔보세요. 나비일 필요는 꼭 없어요. 아무거나 해도 상관없습니다. 자, 그런데 나비가 바라보는 방향을 제가 90도, 즉 왼쪽을 하니까 나비가 뒤집힌 상태로 뒤를 보고 있어요. 이거는 뭔가 이것도 재미있긴 한데, 예, 이건 재미있을 뿐 그렇게 우리 현실에서 일어나는 일은 아니죠. 왜냐하면 우리가 뒤를 본다고 했을 때 이렇게 뒤집혀서 뒤를 보진 않잖아요. 그쵸? 자, 이런 경우는 어떻게 하면 되냐면 여기 I라고 적혀있는 부분을 클릭해서 회전 방식을 이렇게 원형으로 회전하는 방식에서 좌우로 회전하는 방식으로 바꿔주시면 보시는 것처럼 뒤를 바라볼 때 뒤집히지 않고 뒤를 바라보게 돼요. 자, 그리고 90도를 해서 오른쪽을 바라보게 했을 때 역시 마찬가지로 뒤집히지 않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한테 지금 유용한 기능은 여기 있는 이 두 번째 회전 방식이에요. 그래서 두 번째 회전 방식을 선택을 하세요. 자, 그러면 이렇게 이 나비가 바라보는 방향을 바꿀 수가 있게 된 겁니다. 아셨죠? 자, 저는 나비를 여러분한테 회전하는 부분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기 위해서 가져온 거기 때문에 얘는 이제 필요가 없어요. 자, 그럼 우리가 고양이가 왼쪽으로 갈 때는 왼쪽 방향을 바라보게 하기 위해서 뭐가 필요한지 제가 여러분들한테 힌트를 드린 셈이에요.
자, 바로 방향 바라보기가 필요한 겁니다. 자, 요거를 여기에 오른쪽 화살표 키를 눌렀을 때는 90도 방향, 자, 90도 방향은 오른쪽을 바라보는 거죠. 그리고 왼쪽 화살표를 눌렀을 때는 90도가 아니라 마이너스 90도, 즉 왼쪽을 바라보도록 했습니다. 잘 이해가세요? 자, 이 상태에서 제가 키보드를 한번 조작해 볼게요. 어떻게 되나요? 고양이가 잘 움직이고 있네요. 그런데 고양이가 뒤집혀서 움직이고 있어요. 그 얘기는 아까 우리가 배운 회전 방식을 바꿔야 된다는 뜻이죠. 자, 이렇게 해서 고양이의 움직임을 좀 더 자연스럽게 우리가 개선했어요. 우리 또 하나 뭐 중요한 거 배운 거죠? 예. 이렇게 하면 우리가 뭔가를 제어할 때 보다 현실성 있는, 실감나는 제어를 할 수 있게 되는 거예요. 그렇게 조금씩 조금씩 기능을 보태가면서 우리가 만드는 이 게임, 또 우리가 만드는 이 프로그램을 좀 더 정교하게 하다 보면 점점 더 실감나는 프로그램이 만들어지게 되는 겁니다. 그 계단을, 그 가는 과정을 차근차근 밟아나가면 누구나 만들 수 있어요. 물론 시간이 걸리고 노력이 필요하겠지만 여러분들이 재미를 느낀다면 알아서 노력하게 되어 있기 때문에 저는 걱정하진 않습니다. 자, 그리고 요거는 알아도 좋고 몰라도 그만인데, 자, 여기 있는 요 x좌표를 10만큼 바꾸기, 마이너스 10만큼 바꾸기, 이것 말고 이거를 10만큼 움직이기라는 것을 선택하시면 좀 더 편리해져요. 자, 요거 제가 지워버릴게요. 자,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되냐면 아까랑 똑같습니다. 아까랑 똑같이 움직이는데 차이가 뭐냐면 이 왼쪽 화살표를 할 때 마이너스 10을 주지 않는다는 뜻이에요. 자, 만약에 마이너스 10을 주게 되면 어떻게 되냐면 고양이가 이렇게 됩니다. 뭔가 움직임이, 제가 지금 왼쪽 화살표 눌렀는데 고양이가 왼쪽을 보긴 하지만 뒤로 가고 있어요. 그리고 오른쪽 화살표를 눌렀는데 오른쪽 화살표를 누르니까 다 정상적으로 가고 있죠. 앞으로 가고 있어요. 자, 무엇 무엇만큼 움직이기 라는 이 기능은 무엇이냐면 고양이가 바라보고 있는 방향으로 10만큼 움직인다는 뜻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자, 여기에 마이너스 90도 방향을 봤을 때, 즉 왼쪽 화살표를 눌렀을 때 고양이가 바라보고 있는 방향은 어느 쪽이에요? 이쪽이죠? 고양이는 이쪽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마이너스 10을 하게 되면 고양이가 바라보고 있는 방향에 10만큼 마이너스 10만큼 움직이는 거기 때문에 앞으로 가질 않고 뒤로 가게 되는 거예요. 자, 그럼 어떻게 하면 되냐면 여기 있는 마이너스 10을 빼고 그리고 해보면 보시는 것처럼 고양이가 이렇게 움직이는 것을 볼 수가 있죠. 이것이 10만큼 움직이기 라고 하는 것과 x좌표를 뭐뭐만큼 바꾸기 라고 하는 것의 차이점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더 편리한 방법인 이유는 여기 있는 숫자를 그냥 똑같이 신경 쓸 거 없이 10이라고만 적으시면 되기 때문입니다. 자, 이 차이가 잘 이해가 안 가셔도 상관은 없어요. 그리고 우리 하다 보면은 계속 이 얘기가 나옵니다. 그러면 서서히 여러분들이 너무 자연스럽게 이거를 이해하게 될 거니까 혹시 지금 잘 이해가 안 가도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자, 이렇게 해서 이번 수업은 끝입니다.